어? 우리 총 들어야겠는데? 쟤밖에 없는데?
왜?
그런다고 우리가 총을 들지 않느냐?
쟤밖에 없다. 못 참지. 아깝다. 다들 총을 들게 하고 나 혼자 칼 쓸래 했는데. 아비 아깝소.
기선제압.
Throwing smoke.
아, 씨발 프레임 드랍 뭐야?
아, 좀 드랍 생기는 것 같음.
<laughs> 순간적으로 드랍 생겼어요.
나 아까 그 어디 맵이었지? 거기서 드랍 생기던데.
아, 내 거야! <laughs>
네, 앞에 저기 있습니다.
가자, 가자, 가자.
무신? <laughs>
본부 파괴 중.
오, 뭐야.
녀석이 냄새를 쫓아.
놈들을 추적해.
내 앞에 적! 으악!
아,
<laughs> 우린 칼이라 반항할 수 없다.
아니지, 칼을 던지면 돼.
<laughs> 짱 던지기.
가장 강력한 무기를 던진다. 그것이 바로. 아, 에임 존내 화려하게 돌렸는데.
<laughs> 연막 속에서 튀어나온다. 뭐지, 밑에 돌아다니는 소리 나는데? 우와!
바로 나지! 아쉽다, 암습이 안 떴네.
내 뒤에 사람 소리.
아, 까비.
맛있다.
존내 크로스 존내 멋있게 하네.
<laughs> 이게 크로스 공격? 연막 속에서 뛰어서 으악! 실패.
암습!
의도는 좋았으나
킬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, 슈밤.
구석에 앉아있는 분충은 용서할 수 없는 데스. 뭐야, 이 길이 아닌데? 길 아직도 모르겠다.
야, 우리 제발 빨리 이고를 따가지고 워존 가서 하자.
<laughs> 레알로.
못 참아.
절대 못 참지. 우리는.
빨리 칼을 따게 해줘.
후, 후.
아, 이건 일단 진 거 같다.
좋아, 이동 준비해.
놈의 소리가 난다. 으악!
후후. 암습 다 딴 거 같은데, 나?
과연 어디? 여기네. 아직 안 된 것 같은데. 좀 되면 알려주지. 애정한 게임이야.
크, 씨발, 발소리 이거 어떻게. 빠특을 끼든지 발소리를 끼든지 해야 돼.
엄마 씻고
야, 이거 다 같이 좀 몰래 다녀. 연막 들고 섬광 들고 그래야 될 것 같아.
맞음.
야,
알몸 짱고르? 컷. 알몸 짱고르. 일단 난 연막 들고 있음.
무인정찰기 on. Spawn 바뀌었나? 바뀌었다. 뭐야, 본부가 먹힌 거구나. 젠장.
맞아요.
너무 멀리 돌았어.
아, 앞에 저 조심.
다 죽었다, 다 죽었다, 다 죽었다.
이거 여기다 하수구 위에서 이거 한 각이다.
그각이다, 그각.
아, 그 각.
무섭다.
아, 나와.
바닥이. 멀다.
위민가
뭐야,
다들 뭐,
오버젯이다.
우리 이도류 마스터 되기 위한 수행 중인데.
맞음.
아, 너무나 재미겠구만. 하여튼 잘 하시고, 일단 자러 갑니다.
이돌이 되다. <laughs>
바이.
이로유 화이팅!
바이. 아, 까비. 알몸 예고는 못 이기겠다.
알몸 역으로 컷!
어떻게 먹었노?
아, 씨발. 제발, 제발 한번 싹 쓸어줘.
아,
빨리. 그렇지.
두두두두두두. 열, 시원하다.
아, 근데 이미 늦었죠?
그래도 많이 버텼어.
맞아. 기다려.
나도?
먼저 먹는 녀석이 임자다. 아, 눈총 새끼 꺼져. <laughs>
맞아.
멀다 멀어.
일로 안 올 것 같은데?
오케이, 고.
있다 거점에 두고. 아, 슬라이딩 왜 안 돼? 그냥 앉아버려.
아씨, 기절 맞아도 소용이 없다. 바로 오른쪽에 있어. <laughs> 기절 어시스트 직격 맞아서 터트려줬어.
아, 이거 어떻게 뚫지? 못 뚫겠네. 믿음직한 팀이 있었더라면.
걸로 가면 죽음이야.
<laughs> 방패로 가, 방패. 기절.
눈도 깜짝 안 한다.
<laughs> 야, 기절 맞았어, 기절 맞았어, 기절 맞았어. 야, 기절 맞았어, 기절 맞았어.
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
와, 3명 다 잡았다, 본부. 달다 달아.
이거지. 이게
그치, 이게 팀플레이지.
맛있다.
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
야, 어떻게 잡았노?
중앙에 적이다.
야, 까비.
이쪽이군. 들어온 녀석을 잡자.
암살 준비. 뒤에서 오지 않겠지? 뒤가 조용한데, 너무.
클클클, come on.
어! 아! 기절.
어림도 없어. <laughs> 기절 맞으면 죽어야지.
아, 거점. 개많음.
뭐야 이게.
먹고.
먹혔다.
어.
아,
아, 씨발. 쟤도 기절이야?
믿음직한 팀이 없으니 이렇게 힘들구만.
<laughs>
알몸 예고를
부셔 부셔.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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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조심해. <laughs> 도망가.
공습이다. 엎드려.
때려.
그렇지.
<laughs> 암살자.
<laughs> 어?
그 암살.
내가 볼까 이렇게? 어때? 네가 땡겨서 먹는 게 확실한 것 같거든.
저 새끼 기절 맞다. 기절 맞았다. 기절 맞았다. 컷.
아우,
나이스.
녀석들은 반드시 하숙으로 온다.
뭐야 이거? 어디서 쏜 거야? 아, 이거 맞은 거구나. 엄버젯.
아, 잼버제 제발 살려줘. 아.
아, 거점 뚫기 참 힘들다. 이 녀석 무신인가? 오, 얘 다마스커스인데? 싼 거? <laughs>
아레? 미친놈 아니야.
다마스커스 생겼는데?
다 죽여버렸군. 크.
아닌가? 원스킨이었지.
게임은 졌지만 우린 이겼다.
응.
맞다. 어?
와, 다마스커스야, 미친.
진짜네? 다마스커스네? 미친 새끼 아니야?
<laughs> 미쳤다.
무신이네.
무신이었네, 무신.
뭔가 인피니티 워드 갤러리 할 거지.
맞아.
<laughs> 갤러리 하기
이렇게 같이 하면서.
저희 인기글 하나 받아가도 괜찮겠습니까? <laughs> 추천 하나 받아도 괜찮겠습니까?
야, 그 새끼 잡았다.
김마스커스.
야, 이거 봐, 이거 봐. 갖고 왔다, 갖고 왔다, 갖고 왔다, 갖고 왔다.
어디? <laughs> 아니, 개멋있어. 와, 안돼, 안돼, 안돼.
존나 웃기네.
잡았긴 잡았는데. 와, 언제 저렇게.
뭐야, 뒤에야, 뒤에다, 뒤에다.
진짜 갤러리.
돌격. 기절 맞았어, 기절 맞았어.
<laughs> 와, 3명, 3명.
아, 샹. 아, 목이 존내 간지럽네. 마지막 하나는 어디에 있지?
흔한 대후.
Where is John Connor?
There is John Connor.
아, 칼 뺏겼다. 까비.
<laughs> 아쉽다.
알린다. 아군 정밀 공습이다.
아, 대체 어떻게 하면은.
아!
잡았어, 잡았어.
역시 이도류.
아, 이돌이 사거리 존내 길어. 그럼 난 칼을 던져야겠다, 만나면.
<clears throat>
아니, 씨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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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아, 근데 이돌이 집어넣는 거 살짝 느리네. 좀 많이 느리네. 살짝이 아니야. 어이, 안 돼. 해치우지 못한 거냐고.
해치웠어.
나이스.
본부의 적이다.
아, 뚫기 힘들구만. 어우, 씨.
잡았어, 잡았어.
어이, 미친 거냐고, 젠장. 야, 이거 팟지 안 나오면 진짜 10에바임.
곧 죽어도 칼을 놓지 않겠다. <laughs> 무신 받지.
그니까 무신 팟지 안 나오잖아? 나 실망할 거야. 아이씨. 와, 이 새끼 드랍 칼질하는데?
할 줄 아는 놈이군.
얘 다마스커스.
씨발, 총도 쏘는데?
할 줄 아는 놈이군.
개새끼. 나쁜 녀석. 베테랑 죽였네, 이제.
젠장. 이 녀석들 게임을 너무 진지하게 해. 물론 게임은 재밌게 하지만.
오우, 씨. 핑 차이 나나?
그거 우리 칼 만들고 이건임.
어허.
우리 잘 알았다.
<laughs> 씨발, 칼 만들고 29kill이야? 미쳤다. 방패 1kill 했나?
와, 앞뒤에 다 있다.
다 있다.
죽었고. 그렇지. 나는 그저 페이크였을 뿐.
이게 팀플레이.
그건 내 잔상이었다.
응.
좌측으로, 좌측으로, 아니다. 그쪽으로.
이쪽, 이쪽. 좀 많이 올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
응.
좋아!
안 돼, 복수해졌다.
오케이. 이쪽이다, 이쪽이다.
존버 간다. 어디서 부활 beacon 소리 난.
부활 beacon이 뭐야? 아, 그거?
아니, 부활 beacon이란다. 부활 조명단.
조명탄.
Beacon이란 말이 왜 붙었지?
센터, 센터, 센터.
본부 확보 가능. 이동하라. 아, 까비.
가자, 가자, 가자.
많이 잡았는데.
아,
오! 공중에서 팍 꽂아버렸잖아.
너희 먹을 수 있지, 우리 팀. 믿고 있는다고.
믿고 있다구.
본부를 확보했다.
아이씨, 뭐야.
일로 많이 오는데? 우리 죽은 쪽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힘들 것 같.
어.
와, 야, 씨발, 이건 좀 맞아줘야지.
까비.
너무해.
그냥 뭐야, 알곡은.
놈들이 본부를 무력화했다. 좋아, 이동 준비해.
우와.
오?
<laughs> 어떻게 잡았누?
아, 씨발.
<laughs> 어떻게 잡았어? 난 당연히 몇 대 맞겠거니 하고 있었는데 이걸 죽여버린다고? 아니, 길을 모르겠어서 어떻게 올라가야 돼, 이거? 아, 이쪽에도 올라갈 수 있구나.
아, 이도류 슈발탱.
이도류, 그 이도류 우리에게 넘겨라. 악! 바로 머리 뚫려버리네.
나이스. 어, 뭐야, 여기도 있었구나.
죽여!
본부 온라인 확보하라. 본부의 적이다. 진입하라. 1분도 안 남았다.
아, 와, 개 잘 쏜다. 잘 쏜다 해야 되나, 이걸?
우리 2등까지 올라와서.
응. 일순 본체 어딨어?
야, 휘순 못 이겨, 이겨.
필승 본체 갖고 와.
아, 본체 죽었나?
죽었나? 아, 죽은 듯.
끝났네.
죽었나 보네.
아깝다.
아깝다, 아까워.
본부 교전 중. 본부를 무력화하고 있다.
으악! 부직.
임무 실패.
힘들었다. 아니, 이지를 쳐? 너무한 거 아니냐고.
하, 그치, 이게 나와야지. 잠깐, 이게 왜 나와?
<laughs> 모름. 이상한 게임이야.